토끼와 별주부. 그림 윤종태, 글 강민경. 아주 아주 먼 날 깊은 바닷속을 다스리던 용왕이 큰 병에 걸렸어. 장어, 오징어, 꼴뚜기, 멸치 등 많은 신하들이 몸에 좋다는 온갖 약을 다 갖다 바쳤지. 하지만 용왕 병은 조금도 낫지 않았어. 어느 날 용왕이 바닷속 신하를 모두 명령했어. 어느 날 용왕이 바닷속 신하를 모두 불러 명령했어. 이름난 의원을 내 병을 고치도록 하라. 신하들은 모래랑 산호 속까지 샅샅이 뒤져 병 잘 고치는 의원을 다 데려왔지. 의원들은 조심스레 용왕의 배를 짚고 요리조리 얼굴빛을 살피고 여기저기 살살 만져보았어. 의원들이 모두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는데 딱 한 의원이 입을 여는 거야. 용왕님, 병에 한 가지 약이 있긴 합니다. 반가움에 살짝 앉았지. 그게 뭐야? 얼른 말해보아라. 살아있는 토끼 간을 드시면 곧 나을 겁니다. 용왕은 다시 신하들을
안 돼, 효민아.
모아서 누가 나를 위해 땅 위에 올라가 토끼를 잡아오네 그냐.
싫어.
신하들은 눈치만 살폈지. 토끼는 본 적 없고 땅에 가만히 있으니 그때였어. 문어가 기다려. 토끼는 본 적 없고 땅에도 가본 적이 없으니 그럴 밖에. 그때였어. 문어가 기다란 다리를 너울거리며 냉큼 나서는 거야. 제가 가서 토끼를 잡아오겠습니다. 오호, 그대의 충성이 가득하다. 용왕은 기뻐서 문어의 맨들맨들 머리를 한참 쓰다듬어 주었어. 문어 머리만 크게 잘 시원찮으니 무슨 수로 토끼를 깨어오겠습니까? 느릿느릿 나서며 말한 이는 별주부라 불리는 자라였어. 솥뚜껑처럼 넓적하게 생긴 것이 어찌 감히 덤비느냐. 문어는 시퍼렇게 별주부에게 헛물을 쏘아 댈 기세였지. 문어는 얼굴이 시뻘개져 별주부 몸을 쏘아댈 기세였지. 하지만 별주부도 지지 않았어. 네 말대로 솔뚜껑 생겼으니 땅에서도 이상의 자가 없을 것이다. 게다가 말재주도 뛰어나니 금세 토끼를 데려오지 않겠느냐. 그러자 문어는 입도 뻥긋 못하고 물러갔어. 바닷속 화공들이 별주부에게 토끼 그림을 건네주었어. 미니는 눈을 도리도리, 앞다리는 짤막, 뒷다리는 길쭉, 귀 뒤는 뭉쭉 괴상하게 생겼더라. 그림을 받아든 별주부는 휘휘 헤엄쳐 땅 위로 향했어. 꼭 토끼를 잡아오게. 별주부가 안 보일 때까지 용왕과 신하는 배웅을 했지.
배웅을 왜 해?
잘 가라고. 배웅이 뭐냐면 잘 갔다 와 하고 인사하는 거야.
알겠어, 알겠어.
우리 방 이불이 너무 더럽게 보인다. <laughs> 자,
버들이 하늘하늘 꾀꼬리가 깨꼴깨꼴 날개를 봄이 한창이었어. 별주부가 둘레둘레 토끼를 찾아 기어가는데 아, 저쪽에서 뛰어오는 짐승이 그림 속 토끼와 똑같은 거야. 야. 둘은 도리도리 길은 짧아 귀걸이는 걸렸고 세 귀는 둥글 울지저는 토끼를 한다. 저번에 토끼를 불렀어. 저기 토 선생 아니시오? 뭐 하는 거야 대체?
토 선생이 아니시오 하고 불렀어?
누군데 날 찾는 거요? 돌아왔 나는 바다에 온 별주부라고 하오. 토 선생이 재주가 많다는 소문을 듣고 모시러 왔소. 별주부의 칭찬에 토끼는 기분이 좋아 코를 벌름거렸어. 바닷속에 가면 만난 산다리 부러지고 흥겨운 음악 멋진 춤으로 세월 가는 줄 모른다오. 별주부는 온갖 달콤한 말로 토끼를 살살 끼웠어. 이렇게 그 말에 토끼 마음이 새겨져 움직였지. 내가 또 형안이 하지만 거친 물결 높은 파도는 어떻게 헤치냐. 별주부는
옳다구나.
옳다구나 싶어 더욱 토끼를 부슬거렸어. 그거랑 걱정 마오. 내 등에만 올라타면 거친 물결 높은 파도도 덤벼가질 못하오. 결국 토끼는 별주부 등에 올라타고 바닷속으로 향했어. 토끼는 토끼대로 우쭐대고 별주부는 별주부대로 뿌듯했지. 토끼는 등에 태운 별주부는 호랑이가 날개를 단 듯 기운을 펄펄 나는 물살을 헤쳤어.
이렇게 이렇게. 와, 토끼다. 토끼가 용궁에 독하찾아 모든 신하들이 달려들어 토끼를 꽁꽁 묶었어. 어리둥절하여 눈이 동그라진 토끼에게 용왕이 내가 병이 다 써도 혐의 없더니 내 간을 먹으면 고칠 수 있는다구나. 너는 난간 서러워하지 말고 나를 위해 간을 내놓 알아. 왜 이래?
그래. 무섭다, 그지?
용왕의 말이 끝나자 신하들 군자들은 바로 덤비는 거야.
토끼 큰일 났는데? 무서워, 그지? 눈물 흘린다.
근데 이쪽은 왜 묶여 있어?
꽁꽁 묶어놨어, 아까, 그지?
꼼짝 없게 죽게 된 토끼는 기가 탁 막혔어. 서리 같은 날카를 피한다 해도 난 나를 어떻게 헤쳐나가겠어. 그래도 그냥 죽을 수 없어. 이리저리 가닥개를 하나 얻었지. 토끼는 고개를 번쩍 들고 용왕에게 말했어. 이 한 몸은 죽는 것은 아깝지 않. 이 몸에 배를 갈라도 간은 없을 겁니다. 이 미련한 별주부가 미리 한마디 없어 간 붙은 창자를 맑은 물에 설설 씻어서 깊은 산 바위 위에 널어둔 채 왔으니 이를 어쩐다 말입니까?
아, 간을 널어놓고 온 거야? <gasps> 가능해, 이게? 서준아? 진짜?
이게 가능하냐?
음.
용왕이 듣고는 벌쩍 화를 냈어. 발칙하고 당돌한 놈이라구나. 이 세상 어느 짐승이 간을 꺼냈다 넣었다 한 말이냐. 만번 죽여도 시원치 않으리라. 토끼는 진땀이 바삭바삭 났지만 아무렇지 않은 척 눈을 높였어. 제 간으로 용왕님 병 낫는다면 그만한 영광 없지요. 하지만 제 간을 실망할까 염려됩니다.
용왕이 듣고 보니 토끼의 말이 그럴듯하지 뭐야. 마침내 용왕은 토끼를 풀어주며 다정히 말했어. 높은 벼슬과 귀한 재물을 내릴 터이니 간을 꼭 가져오너라. 수천 년 묵은 비위 선색 거북이 토끼의 속임수라고 말했지만 용왕은 도리어 거북만 꾸짖었어.
어, 거북이는 바로 말했다, 그지? 이거는 거짓말이에요 하고, 그지?
밤늦도록 용왕과 토끼는 술잔을 주고받았어. 용왕은 토끼의 발랄한 말에 포신 살고 간만 아니라면 토끼도 바닷속에 영원히 살고 싶을 정도였지. 날이 밝아가자 토끼는 별주부 등에 냉큼 올라탔어. 용왕은 토끼 손을 꼭 잡으라며 눈물까지 흘렸어. 얼른 간을 가져와야 하느니라. 장어, 오징어, 꼴뚜기, 멸치 등 신하들도 손을 흔들며 토끼를 배웅했어. 토끼를 등에 태운 별주부가 땅 위로 솟아오르자 토끼는 콧구멍이 뻥 뚫린 숨을 크게 내쉬었어. 땅 위로 폴짝 뛰어 내린 가죽 숨을 웃어댔지. 이 미안 자라야. 는 어디 있겠느냐. 바닷속 짐승 및 모든 애 꾀에 속으니 불쌍하고 우습구나. 한가로이 지내는 나를 놀래킨 일 생각하면 억울하고 분하다만 너그러이 용서할 테니 다시는 나를 넘보지 마라.
그리고는 손 앞으로 쓰러진 산으로 깐충깐충 뛰어 들어갔어. 토끼 뒷모습을 끔벅끔벅 바라보듯 뭘
한숨을 푹 내쉬고는
엉금엉금 느리게 바다로 돌아갔단다.
아하, 끝.